안녕하세요. 책과 영화 이야기 나누는 책 읽는 시네필 선아입니다. 오늘은 책 이야기 나눌 건데요. 여러분은 좋아하는 작가님이 계신가요? 저는 책을 읽다가 재미있거나 유익하면 그 작가님의 다른 작품을 찾아보면서 한 작가님의 모든 작품을 이렇게 자세히 읽어보는 걸 좋아해요. 그래서 오늘은 한 분의 작가님을 소개하고 그 작가님의 책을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해요. 그 첫 시간으로 글밥 김선영 작가님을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제가 작가님의 책 일곱 권을 모두 읽어봤으니 한 권 한 권 소개하면서 작가님에 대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오늘은 아주 중요한 이벤트가 있는데요. 책 읽는 시네필 처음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하는 날이에요. 영상 말미에 구독자 이벤트도 있으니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우선 글밥 김선영 작가님에 대해 소개해보려고 하는데요. 작가님은 십삼 년 동안 방송 작가로 일하셨다가 지금은 글쓰기 코치 글밥으로 활동하고 계세요. 글쓰기 모임 아밥의 글과 책 읽는 모임 아밥의 책을 운영하시면서 글쓰기와 책 읽기가 일상이 되도록 도와주시는 분이에요. 저도 이 두 모임을 통해 매일 글쓰기를 실천할 수 있었어요. 저서로는 총 일곱 권이 있는데요. 에세이 두 권과 인문서적 다섯 권으로 나뉘어요. 각 책의 특징과 어떤 분에게 필요한 책인지 지금부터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책은 나도 한 문장 잘 쓰면 바랄 게 없겠네입니다. 우리가 건강한 몸을 만들려고 피티를 받듯이 이 책은 매일 글쓰기 피티를 통해서 글 쓰는 사람이 되도록 이끌어주고 있어요. 초보자분들도 부담 없이 시작할 수 있도록 쉽게 설명되어 있어서 이제 막 글쓰기를 시작하는 분들에게 특히 추천드리는데요. 글쓰기 공간을 만드는 법부터 다양한 글 쓰는 방법, 문장 훈련법 등 입문자에게 꼭 필요한 방법들을 제시해주고 있어요. 책 곳곳에 나와 있는 글쓰기 피티를 하나하나 하다 보면은 글 쓰는 게 생각보다 어려운 게 아니라는 걸 알게 될 거예요. 이 책을 시작으로 매일 글 쓰는 법을 터득해보는 건 어떨까요? 다음 책은 어른의 문해력입니다. 요즘 문해력 문제가 자주 대두되고 있죠. 앞선 책과 같이 문해력 피티 형식으로 되어 있고 지금 나의 문해력 상태는 어떤지 확인해 보는 것부터 시작해서 문해력을 높이기 위한 다양한 방법이 나와 있어요. 단어 스무고개나 유의어나 반의어 구별하기 등 재미있는 예시와 훈련법으로 좀 딱딱하게만 느껴졌던 이 문해력 공부를 보다 재미있고 쉽게 접근할 수 있다는 게 이 책의 가장 큰 장점인데요. 또한 잘 쓰기 위해서는 잘 읽는 게 중요한 만큼 독서 훈련법도 나와 있어요. 앞에 소개한 나도 한 문장을 읽기 전에 이 책을 사실 먼저 읽어보기를 추천드려요. 읽는 연습을 먼저 하고 쓰기 훈련을 한다면 보다 수월하게 쓰는 법을 익힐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예요. 그리고 작가님 말씀처럼 잘 쓰기 위해선 먼저 잘 읽어야 되니까요.
세 번째 책은 어른의 문장력입니다. 우리는 문장력의 중요성을 인지하지 못한 채 살아가고 있는데요. 일상에서 글쓰기가 얼마나 우리한테 많은 시간을 차지하고 있는지 알고 계시나요? 회사를 다니는 분이라면 제안서를 쓰거나 아니면 단순 업무 메일이라도 이 문장력의 한 끗 차이로 전달하고자 하는 의미가 완전히 달라질 수 있거든요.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 홍보를 위해서는 어, 이 매력적인 문구 하나가 매출에 정말 큰 영향을 미치거든요. 그 밖에도 내 일상생활에서도 내가 전달하고자 하는 의미가 명확하게 들어있는 문장을 구사해야지만 내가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는 확률이 더 올라가는 거죠. 그만큼 우리는 문장력을 키우는 게 정말 중요한데요. 이 책은 문장력 훈련을 다양한 예시와 함께 알려주기 때문에 보다 쉽게 접근할 수 있고, 작가님이 스스로 자부하는 것처럼 누구보다 좀 쉽게 부담 없이 일상에서 사용할 수 있게끔 필요한 정보들을 나눠주고 있는 책입니다. 새해에는 어른의 문장력을 구사하고 싶은 분이라면 이 책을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분위기를 조금 바꿔서 작가님의 에세이 두 권을 소개해 볼 건데요. 먼저 소개드릴 책은 오늘 서강대교가 무너지면 좋겠다입니다. 이 책은 작가님의 첫 책으로 십삼 년 동안 방송작가로 일하던 작가님의 일상을 엿볼 수 있어요. 밤낮 없이 일만 하던 이 방송작가로서의 삶이 어땠는지, 그리고 작가님이 어떤 선택을 하게 됐는지가 이 책에 나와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에세이는 오늘부터 나를 고쳐 쓰기로 했다입니다. 글쓰기 코치 글밥으로 살아가며 겪은 작가님의 변화와 앞으로 꿈꾸는 작가님의 삶에 대한 이야기가 솔직하게 담겨있는 책이에요. 저는 이 책에서 특별히 위로를 받았는데요. 작가님과 저랑은 공통점이 있더라고요. 바로 몸이 자주 아프고 허약하다는 건데요. 저도 아픈 몸 때문에 자주 좌절을 맛봤던 사람이거든요. 그런데 작가님도 만만치 않게 병을 달고 사는 분이더라고요. 하지만 작가님은 내 삶의 주인이 나라는 것을 잊지 않고 자신을 끊임없이 고쳐가면서 삶에 있어서 어려움을 극복해 나가고 있어요. 저는 그 부분에서 큰 위로와 감동을 받았는데요. 이처럼 비슷한 경험을 가진 분들의 에세이를 읽음으로써 참 공감도 많이 되고 위로도 되고 감동도 많이 얻는 것 같아요. 작가님의 일상과 의지를 느낄 수 있었던 이 에세이 두 권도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다음 책은 제가 한번 소개한 적 있는 따라 쓰기만 해도 글이 좋아진다입니다. 제가 새해 추천 책으로 얼마 전에 이 책을 추천했기 때문에 오늘은 정말 간단히만 소개해 볼게요. 이 책은 필사책이에요. 작가님은 또 매일 필사하는 분인데요. 자신의 엄선한 삼십 개의 문장을 이 속에 담아놓고 그 문장을 통해 어떤 사유를 했는지 에세이를 수록해 놓으셨어요. 이 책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새해 추천책을 참고해 주세요. 제가 강력 추천하고 있거든요.
마지막 책은 고수의 어휘 사용법입니다. 작년 말에 나온 따끈따끈한 신간인데요. 이 책은 읽기, 말하기, 쓰기 훈련이 다 들어가 있는 책이에요. 어휘력 훈련을 통해서 제한된 문장력을 벗어나고 좀 더 다양하고 성숙한 대화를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책이라고 볼 수 있어요. 총 삼십여 분량의 피티로 구성되어 있어서 하루에 한 챕터씩 읽다 보면은 부담 없이 이 책을 완주할 수 있을 거예요. 저도 작년 십일월에 이 책으로 삼십 일 동안 어휘력 훈련을 해봤는데요. 작가님이 운영하는 아밤의 글을 통해서 여러 사람들과 함께 어휘력 훈련을 하다 보니까 하루도 빼먹지 않고 매일 열심히 공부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책만 읽고 끝내는 것이 아닌 오늘의 피티를 완수해야 되는데요. 그 오늘의 피티를 매일매일 수행하다 보면은 읽기, 쓰기, 말하기 능력이 향상되어 있는 걸 느낄 수 있어요. 좀 더 고급지고 깔끔하고 품위 있는 말솜씨를 갖고 싶은 분이라면 이 고수의 어휘력을 통해서 어휘력 훈련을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오늘은 책 읽는 시네필 첫 구독자 이벤트가 있는 날이에요. 제가 작가님 몰래 이 영상을 준비하고 있었는데 작가님이 우리 구독자분들 새해 선물로 책을 세 권이나 보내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아주 타이밍 좋게 이렇게 책 선물을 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작가님이 직접 사인까지 해서 보내주셨더라고요. 이천이십오 년 어휘력 훈련을 하고 싶은 분이라면 댓글로 이벤트 신청해주세요. 자세한 사항은 제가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적어 놓을 테니 참고해주세요. 추첨을 통해 세 분의 구독자분께 어, 작가님의 사인이 직접 들어간 고수의 어휘 사용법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 책 선물까지 보내주신 김선영 작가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작가님의 책을 만난 건 제게 정말 행운이었어요. 이렇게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작가님의 책을 톱파봤는데요. 앞으로도 이런 식으로 최애 작가님들의 책을 소개해 보려고 하니까요. 많이 기대해 주세요. 그럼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